가꾼 지 오래됐죠, 정원이?
그럼 이거 그래야지.
몇 년이나 됐어요, 이게?
한 20년 가까이 됐고요.
20년 정도. 지금 아주 이쁜 좀 때는 지났어, 그지? 봄에 한 5월달.
야, 연사랑 필 때, 이런데 연사랑 필 때가 멋있지. 지금은 별로, 봄에가 제일 멋있지.
지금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아무래도 꽃들이 좀 쉬는 그런 시기라.
예. 예, 그리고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뭐 볼 거 없어요.
20년. 그리고 쉼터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 해놓으시고.
예.
자그마한 작은 정원 같은 거 텃밭도 가꾸기 힘든데 일반 사람들은.
이게 이 관리비가 무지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관리비가요?
그럼
몇 평이나 돼요 이게?
이게 저거 따지면 한 7, 8천 평 될걸요?
야, 7, 8천 평.
야, 7, 8천 평 될걸.
이야, 풍경도 좋네. 여기 있으면 뭐 세월 가는 줄 모르겠어요. 세월이야 네월이야 그냥 시원한 정자에 앉아서 막걸리나 한잔 하시면.
아이고, 더워갖고, 더워갖고.
<laughs> 네. 이제 장마전이라 그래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은.
예, 더워. 오늘 이거 시원하네, 이거.
네.
내일 비 온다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20년을 가꾸셨구나.
한 20년 돼요.
참 대단하시네. 여름꽃들이 이렇게 많이 펴가지고. 이게 원출인데 그죠?
네, 맞아요.
목자마.
여기는 또 이렇게 맷돌을 이렇게 쭉 쌓아가지고 지금 맷돌을 이렇게 쭉 쌓아가지고 좀 이렇게 인테리어로 이렇게 지금 해놓은데 너무 지금 웅장하고 그 조경의 여유로움, 무게가 느껴지는 그런 인테리어 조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소품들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셔가지고 자연과 잘 어울리도록 이렇게 화살나무 뒤로 이렇게 나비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셔가지고 또 바위에다가 이렇게 야생 다육을 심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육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큰 바위에다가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죠. 인테리어가 이렇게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여유로움이 느껴지고 지금 7월의 파란 하늘 아래 날씨는 약간 무더운데 이렇게 멋진 조형물 인테리어를 보고 있으니까 더위가 무색할 정도로 아주 싱그러움이 느껴지고 자연과 조경, 사람과 자연. 이렇게 가시면 다리를 또 이렇게 놓으셔가지고.